Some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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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힙합의 봄입니다. Somebody
Put your hands up. Hey, hey, hey. I'm in hip-hop, on your top. 우리 거는 너무 뜨거워 다 pop on your rock. 어디 가든 너무 뜨거워 다. Everybody ready. Make it pop on your top. 우리 거는 너무 뜨거워 다. On your rock. 어디 가든 너무 뜨거워 다. Everybody like it. 우리가 떴다 여기 전부 뛰어다노 인생 한번 필요하지 직장이 힘들지 발등에 불똥 파티 반드시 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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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등에 받고 살지 아까 시간 아니요. Hey hey 놓치면 못하던 못했어. Hey hey we don't need it, shut the fuck up. 게임쟁이 도도 유난도 우리 매일 같이 우리 거는 너무 뜨거워 다 pop on your rock. 어디 가든 너무 뜨거워 다. Everybody like it. Make it pop on the top. 우리 거는 너무 뜨거워 다. On your rock. 어디 가든 너무 뜨거워 다. Everybody like it. 잠깐 숨을 돌릴 새가 어딨어? 뜨거워 불이 붙이 진화가 필요해. Fire fire 어깨 fire 빨리 꺼져 혼자 I can't fire I can't fire 내 목숨이 보여. 관계가들 너의 jealousy 그래 나에게서 우리 저도 보자 family. 나의 나는 고맙겠다 everywhere. 과연 장난 아니야 이 새끼 봄 미쳤다 소리 질러. 우리 거는 너무 뜨거워 다 pop on your rock. 어디 가든 너무 뜨거워 다. 다시 Everybody like it. Make it pop on the top. 우리 거는 너무 뜨거워 다 pop on your rock. 어디 가든 너무 뜨거워 다. Everybody like it. Oh yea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Say oh yeah.
전부 소리 질러. Everybody like it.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by 송플로우입니다.
윌로
반갑습니다.
예예예.
아, 대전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저희는 대전 토박이에요, 저희 진짜. 그래서 이 꿈의 무대 서기 위해 정말 노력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대전에 진짜 뜨거운 걸 내놓겠다는 뜻에서 방금 들려드린 곡은
Drop that high.
였습니다.
뭐라고 이거? 다시. 덥다, 덥다. 아주 좋아요. 반응 좋습니다. 저희가 두 번째 곡은 좀 미쳐보자 해가지고 만든 곡인데 지금보다 조금 더 흥이 오르길 기도하며.
여러분 다 손 들지 마세요.
좋아요.
이거 손 들고 시작, 원래 뛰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살짝 뛰긴 애매하니까 손머리 위로. 여기 시작부터 손머리 위로 해야 돼. 에이.
이쪽도 손머리 위로. 계속 체킹하겠습니다.
DJ 주팍, Let's get it!
에이!
Hey! 오케이! 다시 뭐라고요? 오케이! 손머리 위로 들고 오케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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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치를 흔들어 놓게 정말 듯한 너의 몸에 Easy peasy fucking no way 유차까지 달려오네.
비행기 마구니 새로운 조명이 진작에 필요해 본인의 축복 싹쓸이 해야지 보이는 모르고 이렇게 까마미 나니까 떨어져라 똥콩에 뒤집게 넘어지지 까마 이거 완전 가버리다 왠지 미치고 벌컥 뛰게 만드는 이렇게 하기 쉽지 않은 일이요 사이즈가 B.I.G. 장력이 최강 B.I.G. 제대로 보여줘야 그대로 baby 갖고 박아줄게 이거만은 baby 다들 짝짝 놀라겠지 엄마 불러봐 성플로우 이거 한번 먹어 기냐 내가 느껴지 몸이 끝에
Plan B 몸이 없달래 B 꽤나 인기 좋아 소리 미쳐버린 우리 마누라디라디를 어디 춤이야
Hey, 1, 2, 3,
예고 아니고 시도 때도 없이 미쳐버려
Go crazy. Okay, put your hands up. Say, ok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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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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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미치를 흔들어 놓게 정말 듯한 너의 몸에 Easy peasy fucking okay 유차까지 달려오네.
그래서 뭐라고요?
보면서
뭐라고요? 오케이, hey, hey, 오케이, hey, hey, 오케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꽉!
아, 역시 달라.
오, 대전이 놀 줄 압니다.
메인인 이유가 다 달라.
네, 대전이 놀 줄 알아.
네, 저희가 누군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and 성플로우라고 합니다, 여러분.
윌로.
다 같이 질러.
뭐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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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 뭐라고요?
저 누구라고요?
오케이, 윌로 에서플로.
아, 오케이, 들렸어, 들렸어. 오케이, 들렸어, 들렸어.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무대를 저희가 쓰게 도와주신 FS 민쿠, shout out FS 민쿠, 소리 질러 FS 민쿠!
더 크게 소리 질러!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와주고 있는 DJ 주파, 소리 질러 DJ 주파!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분 한 분 계시죠? 저희 이장우 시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아쉽게 너무 빠르긴 한다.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저희 마지막 곡은 에너지 더 세게 하려고 한 번 더 올라오거든요. 저희의 영원한 친구 KZ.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좋습니다. 마지막 무대 저희 팀원들이랑 같이 멋있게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곡 난리법석이에요, 여러분. 노래 제목 난리법석 잡아덥석. 이게 계속 나올 거예요. 난리법석 잡아덥석. DJ 주파 난리법석으로 만들어주세요. Let's get it!
예, 예.
보자고 있어.
여러분, 손들 준비.
손 한번 들어볼까요?
손들 준비.
앉은 자리에서 최대한 손머리 위로.
오케이.
별정의 마음으로, 별정의 마음으로.
안전대 안 똑같이 Let's go.
여기 완전 난리 법석. 손을 뻗어 우리 어서 잡아덥석. 여기 완전 난리 법석. 손을 뻗어 우리 어서 잡아덥석. 여기 완전 난리 법석. 손을 뻗어 우리 어서 잡아덥석. 여기 완전 난리 법석. 손을 뻗어 우리 어서 잡아덥석. 여기 완전 난리 법석. 손을 뻗어 우리 어서 잡아덥석. 여기 완전 난리 법석. 손을 뻗어 우리 어서 잡아덥석. 난리 법석 뭐라고요? 난리 법석. 잡아덥석 뭐라고요? 잡아덥석. 난리 법석 뭐라고요? 난리 법석.
Let's go.
난리 법석.
난리 법석 뛰리 또 질러 무대에서 눈이 번쩍 하루 종일 또 야내 우리 떴어 아직 우리 경기에 잠을 아껴 무대 놈들보다 무대 웃고 내게 묻고 의심하지 말고 팔짝 보고 들어리는 부정에서 그들에게서 아침에 올 때까지 여기 난리 법석.
더 크게 한 번 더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는
윌로
by 선플로우 with
이지 감사합니다.
케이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